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 구동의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tan 브라운의 정말 멋진 자동차 색상을 자랑합니다. 실내는 밝은 브라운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 시그니쳐 디자인 셀렉션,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신차가 무려 육천사십만 원 상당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및 내부, 실내 옵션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육사누 공오육구 번, 차량 문의 주실 때 공오육구 번 브라운 색상의 G 팔십 찾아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오니 차량 번호 메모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tan 브라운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색상인데요. 정말 고급스럽고 멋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인 차량인 만큼 컨디션마저 정말 좋은 오늘의 차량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운전석 휀다 쪽에서 바라본 차량의 모습이고요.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예, 헤드램프, 라이트 클리어 상태 정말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는 엘이디 안개등이 있고요. 위쪽에는 전방 감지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예, 전면부 그릴 보겠습니다. 멋진 제네시스 로고와 함께 아래쪽에는 전방 카메라, around view에 쓰이는 전방 카메라가 위치해 있고요. 이게 연식이 이천십칠 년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소 외관에도, 어, 사용의 흔적, 세월의 흔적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예, 조수석에서 바라본 차량, 단차 없이 깔끔하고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클리어도 깨끗하고요. 네, 오늘의 차량 멋집니다. 색상 정말 멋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돼 있어 차분해 보이고 멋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어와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은 전부 다 복원을 해놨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점 먼저 고지드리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컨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컨디션도 좋은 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쪽에서 바라본 차체, 상품화를 맞췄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차량의 번호판까지 보일 만큼 단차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휠 복원을 완료하여 이렇게 컨디션 좋습니다. 네, 트렁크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가볍게 전동 트렁크가 잘 동작되고 있고요. 여기 보-, 보시면 트렁크 닫힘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트렁크, 정말 깨끗하게 상품화를 맞춰놓은 상태고요. 컨디션 정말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사용을 많이 안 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아래쪽에 비상삼각대가 있네요. 이거를 원래 위치에다가 장착하겠습니다. 네. 이음 없이 잘 닫히고 유격 없이 잘 닫히는 점 확인을 했고요. 네, 저희 행복카 채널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 어디든 찾아가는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네, 조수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차량의 모습입니다. 반짝반짝하고 정말 멋진 차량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예, 색상이 이뻐서 그런지 차량 오늘 정말 멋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말씀드렸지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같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립니다.
타이어 tread는 운전석 쪽과 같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예, 오늘의 차량 이천십칠 년 차량인 만큼 세월의 흔적이 좀 있다는 점은 감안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겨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리얼 우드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체크 부탁드리고요. 네, 브라운 색상 그리고 블랙 색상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까짐이 있는데요. 이쪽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함께 옆에 스피커가 조그만하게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좌석 오토 윈도우 스위치가 위치해 있고요. 위쪽으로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까지 위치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같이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아, 정말 컨디션 좋은 시트 확인을 해봤습니다. 운전석 뒷좌석의 도어 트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까짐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커튼, 예, 커튼도 잘 동작되는 점, 예, 이게 잘 말려야 되거든요. 예, 잘 말리고 있습니다. 운전석 뒷좌석에도 이렇게 컨-, 시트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색상도 너무 이쁘고요. 예, 정말 좋은 컨디션의 시트 확인을 해봤습니다. 동승석 뒷좌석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이쪽 전체적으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도어 트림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커튼 예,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 컨디션 좋은 상태입니다. 동승석 뒷좌석도 정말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시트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조수석, 동승석, 동승석 시트 컨디션도 예, 너무 좋아요. 동승석 도어 트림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에 살짝 까짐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도어 트림 상태 확인을 해봤고요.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말 멋진 오늘의 탠브라운 색상의 차량, 예, 주행거리는 십만 육백육십삼 킬로미터, 십만 육백육십삼 킬로미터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입니다. 네, 핸들 쪽 보겠습니다. 왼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함께 리모컨 스위치들이 모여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리모컨 버튼들이 모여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멋진 제네시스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예, 핸들 왼쪽으로 보면 여기 계기판 밝기 조절, 주유구, 트렁크 버튼, 그리고 리어 글라스 커튼 버튼 여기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게 고장나면 대략 팔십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든다는 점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위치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블루링크와 함께 전자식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까지 같이 위치해 있고요. 위쪽으로는 글라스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면 선루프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대형차에선 보기 드문 파노라마 선루프 열어보겠습니다. 네, 전동식으로 좌우 개방형으로 이렇게 멋지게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원터치로 커튼과 글라스까지 다 열리는 이렇게 기능이 되어 있고요. 지금 닫아보겠습니다. 커튼도 닫아보겠습니다. 아, 예. 잘 동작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대형 화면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이렇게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이렇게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면 비상 깜빡이와 함께 클래식한 아날로그 시계도 위치해 있고요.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의 버튼들이 모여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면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에 이 씨디 플레이어, 디브이디 플레이어 같이 들어가는 씨디 플레이어고요. 아래쪽으로 오디오 버튼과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칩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스마트폰 충전 거치대와 함께 유에스비 억스 단자가 같이 위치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밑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컵홀더. 예, 오늘은 차가 이렇게 탠브라운 차, 예, 키가 이렇게 무려 세 개가 다 있습니다. 예, 십칠 년식의 차인데 이렇게 키를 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운전석, 동승석 모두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예, 핸들 열선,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블루링크 버튼까지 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까지 위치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콘솔 박스 쪽으로 보시면 키 케이스가 위치해 있고 카드키도 있습니다. 키 케이스와 카드키, 그리고 십이 볼트 충전 잭이 두 개가 위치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오늘 컨디션 좋은 오늘의 시트, 멋진 브라운 색상에 컨디션이 너무 좋은 시트만 이렇게 세월을 비껴간 것처럼 너무 컨디션 좋은 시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walk-in 스위치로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동승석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스위치 잘 동작되고 있는 점 확인했습니다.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예, 옷걸이 위치해 있고요. 네, 독서등 엘이디로 잘 나오는 부분 확인했습니다. 정말 넓은 실내 공간, 바다같이 넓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무릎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이렇게 뒷좌석 시트를 제가 앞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뒷좌석에 브이아이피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예, 이렇게. 어, 편안합니다. 이 넓은 공간에서 시트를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점 정말 편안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리어 글라스 커튼 버튼이 뒤쪽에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는 점 확인을 해봤습니다. 뒷좌석에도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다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디아이에스 기능도 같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콘솔 박스에 유에스비 충전잭까지 위치해 있다는 점. 예, 정말 오늘 차량 너무 좋습니다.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만큼, 신차 가격이 높은 만큼 정말 좋은 차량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구동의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탠브라운 색상의 정말 고급스러운 외장 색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천십육 년 시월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 용도 이력 없고 미세누유 없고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 컨디션 또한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옵션 또한 정말 좋았는데요. 신차가 육천사십만 원을 자랑하는 정말 비싼 차량 가격, 지금은 많이 내렸습니다. 이따가 안내 드리고요. 그래서 옵션이 파노라마 썬루프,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시그니쳐 디자인 셀렉션까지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 안내 드렸고요. 그리고 키를 봤는데 카드키까지 추가로 맞춘 것 같습니다. 총 키가 네 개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의 차량 가격, 가격 중요하죠. 오늘의 차량 가격, 차량 가격은 이천이백오십만 원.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좋은 차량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